아, 누르고 있어. 꾹 눌러야 되구나. 그 다음 오른쪽 버튼 해서 이렇게 해서 때릴 수 있다는 건가? 아, 아, <laughs> 야, 야, 일어나겠다. 어, 됐어, 됐어. 머리를 조준한다. 머리를 조종하는 거. 그 다음 얘를 뒤, 사냥용 칼이 얘한테 있네요. 저번에 등에 꽂은 사냥 칼이 남아있네. 엄마한테, 엄마한테 가서 빌려가자. 엄마, 뭐라, 엄마한테서 빌려가자고? 엄마 시체, 엄마였어? 우리? 우리 엄마였네? 아! 아이고, <laughs> 잠시만. 스페이스바를 누르는 걸로 밟, 밟을 수 있다고. 아, 이걸로 바, 스페이스바 누르는 거. 음, 알겠습니다. 아, 근데 우리 엄마 죽였어. <laughs> 엄마 어떡해? 엄마, 엄마! 엄마 언제 좀비 되셨대요? 엄마. 얘는 엄마를 아무렇지 않게 죽였다고? 얘는 또? <laughs> 참나. 척, 척, 척. 얘는 우리 아빠 아니, <laughs> 우리 아빠인가 얘는? <laughs> 그러면 스피더 수영복. 야, 수영복에다가 지금 바지 입고 있는 건가? <laughs> 작업복을 입고 있네? <laughs> 참, 패션 참 특이하시네. 등에 매자. 등에 맬 수 있네요. 큰 배낭. 큰 배낭. 음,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볼까? 시키가, 아, 시키가 지금 이렇게 돼 있구나. 아빠, 아빠, 아빠다고? 아빠! 아빠! <laughs> 아빠 죽었어! 아빠는 근데 왜 작업복과 팬티, 수영복을 같이 입고 있, 같이 입고 있지, 이 사람은? 이 좀 이상하다? 높은 울타리. 아, 넘어갈 능력이 있다면은 높은 울타리도 넘어갈 수 있다. 굳이 왜? 아유, 참, 이거 좀비 다 죽여야 되나, 내가? 어, 넘어갈 수 있네, 그래도. 체력은 좋은가 봐. 산탄총. 오, 더블 킬. 다시 이 킬로 철조망 넘어가고. 그들이 점점 가까이 오고 있어. 어, 아, 이게 전력질주. 아. 전력질주가 Alt 버튼이네요. 달리는 키가 따로 있고 전력질주가 따로 있네. Q를 눌려서 해독제로 마셔봐. 만약 좀비한테 물리거나 물리기 두려우면은 Q를 눌려서 해독, 해독제로 마실 수 있다. 아, 이런 식으로. 외치기, 우호적, 신호, 그룹. 뭐야, Q가 뭐, 해독제가 어딨어 근데. 농담이었는데 이제 희망은 없어. 해독제는 없거든. 아, 그래? <laughs> 어, 어, 어.
예, 빨리 빨리 넘어가, 넘어가라고. 넘어가요. 좀비들이 여기 못 올 거야. 철조망이라고. 반탕, 반탕. 아, 잠시만 이거. 오, 뭐야, 좀 부시네. 총, 총알. 안돼! 이렇게 죽지는 못하지. 저 망한 너구리 자식 저거 나쁜 새끼, 아, <laughs> 나쁜 놈이었구나. 나 그래 도망갈 수 있지 않을까? 튜토리얼이지만 나 살 수 있지 않을까? 약간 더워. 달리면 더워지네 또. <laughs> 참나. 저 너구리탕 해먹어볼라. 어, 여기 뭐냐? 여기 다 이렇게 가로막혀 있냐 여기. 뛰어넘을 수 없지. 어, 뭐야? 오, 오, 아! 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좀비한테서 생존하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가보도록 합시다. 아이, 뭐야 이거는. 딕바. <laughs> 딕바. 아, 닉네임 저거 뭐냐 저거 또 마음에 안 드네 저거. 어, 튜토리얼 끝냈으니까 이건 볼 필요 없어. 들어가시고. X가 왼쪽에 있네요. <laughs> 딕발에 미쳐버리겠구만. 어, 이거 왜 안 움직여 이거? 어, 됐네. 영어로 하면 된다고. 아, 저 딕바 뭐냐 저거. 하나네. 근데 여기 어디야 여기? 사무실이야? 내가 일하는 직장 같은 곳인가? 음. 이거 바로 꺼내는 키는 뭐야? 일단 여기서 벗어나야 되겠, 벗어나야 되겠어. 좀비 왔다 여기. 좀비. 좀비 아저씨 왔다. 이게 뒤쪽 시야는 안 나오네 역시. 야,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 이거. 이렇게 봐야지 알 수 있어. 뒤에 누가 다가오는지. 오른쪽 그거는 모드가 있고 오른쪽 위에 배고픔이나 아, 매, 몸, 아 그래? 아 뭐야 또. 아 젠, 젠장 잠시만. 형씨들? 안돼 안돼. 아 잠시만요.
아, 얘들이 왜 이렇게 금방 찾아? 이 좀비들이 눈치가 빠르신 분, 빠르신 분들이 많네. 이거 큰일 났네. 도망가자 그냥. 런. 나 목말라. 아유, 아까 물 마셨는데. 아유, 좀비가 많이 오네 여기. 난 뛰자 일단. 어쩔 수 없다. 나 힘들어. 미쳤어. 아, 뭐야 이거 좀비. <laughs> 나 아무것도 못하는데. 나 지금 나 방금 시작했는데 나 숲풀밖에 없네. 나 어디로 가고 있는 거지 지금? 일났다 이거. 아, <laughs> 저 기다려봐. <laughs> 이상한 곳으로, 이상한 곳. 야, 어떻게든 도망가야지 지금. 아이고, 이거 숲으로 들어와 버렸네. 큰일 났네. 이거 어디냐 여긴. 아, 저 앞에 뭐 있다 그래도. 도로가 있다. 도로가. 달리기도 힘들고 엄청 지금 목마르고 약간 덥고 아무튼 힘들다고 하네. 아, 일난데 이거. 야, 살려면 달려야 된다. 어쩔 수 없다. 바디가 달려라. 너의 발을 믿어야 그 수밖에 없어 지금. 난 삼천 퍼센트 세고 있는데 길이, 길이 어디니 여기는. 이 동네에 늑대도 있었나? 좀 나가린데 그러면. 나는 이제 자연인이다 자연인. 이 나뭇가지 주워서 <laughs> 이거 여기 살아야 되겠다. 여기서 집 짓고. 집은 어떻게 짓지 근데? 어떻게 되지 않아? 아, 여기 있네. 바닥에 앉기 있다. 좀 쉬어. 지친 거 좀 없애고. 많이 목마른데 이거 다시 가져와야 되겠는데? 아, 여기로 나와 있구나. 이 번, 사 번이라고. 젠장. 좀 쉬다가 이제 걸어야 된다. 아니 어쩔 수 없다. 아, 마 이거 나 이거 야, 달려라! 니 안 달리면 뒤진다 니 진짜. 아유, 이거 이거 난리 났구먼. 그래, 뛰지던가 말든가. 나는 걷는다 그 말인가. 응, 깡따구가 좀 있어. 음. <laughs> 깡따구가 있다고. 좀비는 저기서 날 봐. 미쳤네 좀비 진짜. 그냥 돌아왔다. 다시 돌아왔는데 어떻게든 생존을 해보죠. 지금 이 상황에서 생존하는 거야말로. 밤 되니까 시야도 확 감소하네요.
하긴 그렇겠지. 밤인데 안 보이잖아. 자, 뒤에? 아, 쫓아오고 있다 아직. 땅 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넘어가면은 드디어 여기 천국. 넘어가! 빨리 올라가! 어, 됐다. 어, 아, 야, 저, 아, 여기도 좀비 있나? <laughs> 이런, 이런. 설마 여기 좀비. 어, 나 딱, 딱 붙어. 벽에 딱 붙어. 가만히, 조용히. 쟤 한 마리는 괜찮아. 한 마리는 괜찮아. 한 마리 상대할 수 있어, 너. <laughs> 저, 여기 어디야, 여기는? 모래사장인가, 여기? 때려, 때려! 조져! 힘이 약해져. 지, 지쳐서 지금 딜이 안 돼. 딜이, 딜이, 딜이 안 들어가. 헤드, 헤드샷. 또 온다, 또 온다. 미쳐버리겠구만. 밀쳐. 그냥 가라. 아, 그냥 가라. 너 안 되겠다. <laughs> 미치겠다. 야, 이거 <laughs> 왜 이렇게 안 죽어? <laughs> 씨, 이게 뭐야, 이게 거, 걷기 시뮬레이션이요? 어? 어, 집이다. 아, 다행이다. 여기까지 왔다. 이거 담장 있으니까. 아, 저, <laughs> 미치겠네. 여기 뭐야, 여기는. 쟤들 어디 가냐, 쟤들. 어, 어, 뭐야. 어, 깜짝이야. 하하하하, 돌아버리겠네. 쟤 도, 도망가겠어. 또 버리겠어, 너. 또 있네, 좀비 여기. <laughs> 진짜. 행복할 수 없어, 나는. 겨우, 아, 넘어가! 너무 안 돼! <laughs> 나, 나라고. 나를 내버려도 안 돼! 아! 안 돼! 야, 맛있게 먹어라. 음, 맛있지? 거기, 그, 앞다리살, 앞다리살, 옆구리살 다 먹어. 맛있게. 어, 그래, 그래, 그래. 음, 한 입씩 베어 먹는 이 맛. 음. 야, 그, 먹는 김에. 근데 뒤에 있는 애들은 안 오는 것 같은데, 여기 있는 애들? 여기 있는 애들은 따돌렸나봐. 총이나 한번 쏴볼까? 이거, 이거 맛볼래? 말게 단판 갑시다. 젠장.